일 번 음, 자, 정보 처리 시스템으로 분류되지 않는 것은, 자, 정보 처리죠. 음, 처리다. 그러면 일단 뭐가 있어야 되겠어? 뭐 중앙 처리하는 씨피유 있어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도 기억장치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입력이라든가 출력 이런 어, 장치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말고 이제 정보 통신이라 그러면은 뭐가 있어야 되겠어? 일단 회선이 있고 뭐 디티, 뭐 디씨 뭐 이런 것들이 어, 있겠죠. 음, 정답은 통신회선이다. 이 번 정보통신 서비스의 각 기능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일 번 전송기능, 통신회선을 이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기능이다. 맞죠? 이 번 교환기능, 정보를 상호 교환하는데 필요한 회선 점유 방법 및 전송 방식을 결정하는 기능이다. 맞죠? 삼 번 통신 처리 기능, 통신 신호의 형태 및 전달 방법 등을 변환하여 서로 다른 단말기 간 통신을 가능하게 하거나 서로 다른 시간대를 이용하여 정보 교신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다. 맞죠? 사 번 정보 처리 기능, 컴퓨터의 데이터 처리 기능을 이용하여 정보의 생성, 가공, 저장, 변환 등은 물론 정보를 관리하거나 데이터 베이스를 구축하지 못하는 기능이 아니라 구축할 수 있는 기능이죠. 어, 이거 문제를 뭐 이렇게 내면 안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학원 출신 기술사들이 뭐 물론 정보통신기술사는 뭐 대다수 여기서 합격이 돼서 나가니까 간혹 저한테 그 뭐 문제 출제 할 만한 것 좀 뭐 자료 좀 주세요, 이런 전화가 와. 아, 그러면 이제 <laughs> 어 내가 이제 우리 교재라든가 그런 걸 좀 보내주고 그 안에서 출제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기술자들이 이제 전문적으로 문제 출제를 했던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문제가 조금 이렇게 보면은 어, 함량이 좀 떨어지는, 음, 요런 문제 같이. 이건 뭐 여러분들이 기사 시험 보는 사람들이 이거 읽어보면은 그냥 상식적으로 사 번이라 그러지. 맞아요? 어, 이런 문제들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조금 뭔가 전문적이고 디테일한, 네, 그런 좀, 아, 문제 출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아, 케이씨에이가 좀 그게 부족한 것 같아. 응? 음. 출제 기준을 만들어 놨으면 그 출제 기준대로 출제를 해야지 자기 맘대로 그냥. 정보통신기술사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심해. 어, 정보통신기술사 출제 기준 만들어 놨는데 아무 의미도 없어. 그냥 내고 싶은 대로 내는 거야. <laughs> 자, 여담이고, 자, 삼 번. 알에스 이삼이 씨 통신 방식에서 디티와 디씨 사이의 최대 이격 거리. 그러니까 여기에 data terminal equipment가 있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모뎀이라든가 디에스유 같은 요게 있겠죠. 그래서 요 최대 거리를 물어보는 거야. 응? 이게 얼마? 십오 미터 이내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다음은 신호 변환 방식에 따른 변조 방식을 분리한 것이다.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전송 형태가 크게, 음, 디지털 전송과 아날로그 전송이 있다. 네, 맞죠? 자, 디지털 정보는 디지털 정보를 디지털 정보를 뭘로 바꾼다? 디지털 신호, 시그널. 요거는 이제 영과 일을 어떤 시그널로 바꿔주는 거야. 음, 요런 거를 뭐라 그러냐? 바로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라인 코딩이라고 얘기하지? 에이엠아이, 씨엠아이 뭐 이런 것들 바로 디에스유. 자, 디에스유. 음, 이런 장비를 이용하는 건데 여기서는 장비를 물어본 게 아니고 뭐예요? 이런 거를 바로 baseband 전송이다. 이때 쓰는 장비가 디에스유 같은 장비다. 이런 얘기고, 두 번째는 요 아날로그 정보를 뭐로요? 디지털 신호. 응? 응. 요 신호로 바꾸는 거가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피씨엠이라고 얘기하는 장비가 있지? 응? 응. 이런 걸 뭐라 그래? 뭐 코덱, 응? 뭐 이렇게도 얘기하면 되겠지? 응. 자, 세 번째는 자, 디지털 정보를 음, 아날로그 신호 바꾸는 요거를 뭐라 그러냐? 요거를 바로 broadband 전송이라 그런다. 요런 거 하는 거를 모뎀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봤어? 어, 큐피에스케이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아날로그 정보를 아날로그 음, 신호로 바꾸는 요거를 뭐라 그러냐? 요거는 뭐예요? 에이엠, 에프엠, 피엠 이런 거죠? 요거는 아날로그 변조. 그래서 뭐 에이엠이나 에프엠이나 뭐 피엠이나 이런 것들이지. 어, 자, 정답은 일 번이다. 오 번 아이오티, 아이오티, Internet of Things, 미들웨어 플랫폼을 활용한 무선 모듈형 화재 감지 시스템의 구성 시 불필요한 설비는 뭡니까? 자, 지금 화재를 감시하는, 자, 쉽게 얘기할게, 쉽게. 여기 이제 감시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겠어? 일단 센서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센서가 어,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음, 망을 통해서 어디요? 에, 바로 어, 서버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되겠지. 음? 이 서버에는 뭐도 있어? 이 서버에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음, 데이터 음, 베이스 같은 것도 있겠지. 맞아? 음, 그래서 어, 요 음? Internet of Thing이라 그러는 거야. 응? 음, 정답은 키오스크는 뭐죠? 여러분들 뭐 어? 키오스크 많이 사용하시죠? 주문 같은 거 할 때. 응? 어, 어디 커피숍에 주문하거나 어, 뭐 그런 거 할 때 여러분들이 키오스크 많이 활용할 거야. 키오스크는 해당이 없다. 육 번 다음 중 만물 인터넷 또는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아이오이 예. 만물 인터넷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가 아닌 것은, 자, 사람 들어가야 되겠지. 그 다음에 데이터 들어가야 되겠지. 어, 그 다음에 프로세서 들어가야 될 건데 오엑스씨는 뭐예요?
Optical, 그 다음 X는 cross, X는, 어, X는 바로 어, 뭘까요? Exchange. 음, 그래서 어, exchange, 이거 교환이라는 거야. 교환. 응? 음. 음, 교환, 응? 교환. 그래서 이 광을 정강 변환 없이 어, 파장 단위로 교환해 줄 수 있다. 교차 연결해 줄 수 있다. 뭐 이런 거니까 이거는 장비 교환 쪽에 들어가는 교환기 장비다. 음, 강교환 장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음, 정답은 사 번으로 해야 되겠지? 칠 번 센서 노드에서 실제로는 아무것도 전송되지 않지만 데이터 수신을 위해 전송 채널을 계속 감시해야 하는 것을 무엇이라 그러냐. 계속 감시한다. 이거를 이제 음, 아이들 감시, 리스닝. 자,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만 한번 생각해 봐. 음? 음. 자, 이게 뭘까요? 이게 어, 여러분들이 계속 감시, 계속 감시해 줄 수밖에 없어요. 왜? 어, 언제 수신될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감시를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이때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일까, 꺼져 있는 상태일까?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겠지. 그래서 전력을 계속 소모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거를 어, 아이들 리스닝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되겠죠? 육 번. 자, 유에스엔 구성 요소 중 감지된 sensing 정보를 취합하거나 이벤트성 데이터를 센서 네트워크 외부로 연계하고 관련 센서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노드를 무엇이라고 얘기하냐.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죠? 바로 싱크 노드다. 싱크 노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싱크 노드. 그래서 이제 싱크 노드는 센서 노드들이 보내주는 데이터를 취합하고 이 데이터를 가공하여 서버단에 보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센서 노드들의 네트워크에 대한 구성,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거예요. 정답 일 번. 구 번. 현재 국내외에서 알에프아이디 시스템에 사용되는 주파수 대역 및 용도로 적당하지 않은 거. 자, 알에프아이디는 잘 알죠? 예. 여러분들이 바코드를 무선화시켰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는 아이에스엠 밴드를 사용하게 돼 있어. 아이에스엠 밴드 아닌 거 찾으면 돼. 백삼십오 킬로그래프트 아이에스엠 밴드야. 십삼 점 오육 아이에스엠 밴드야. 칠백 메가는 아이에스엠 밴드가 아니다. 칠백 메가는 이동통신, 지상파, 이 동네들이 쓰는 동네죠. 아이에스엠이 뭐예요? 허가받지 않고 쓸 수 있는 소출력 무선이죠. 그래서 무슨 목적으로? 산업, 과학, 의료 목적으로. 이 점 사오 아이에스엠 밴드죠. 어, 또 오 기가도 아이에스엠 밴드죠. 예, 정답은 삼 번. 십 번 알에프아이디 시스템의 구성 요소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자, 알에프아이디 시스템 구성 요소, 뭐 여러분들이 태그, 또 뭐야, 뭐 리더, 그 다음에 뭐 호스트, 뭐 이런 거는 알 거라고 봐. 음, 자, 일 번 정보를 제공하는 태, 전자 태그 맞죠? 이 번 수동 태그, 수동 태그요? 자, 수동 태그. 자, 여러분들이 수동이, 수동 반대말이 뭐지? 능동이지? 수동과 능동의 차이는 뭐야? 전원을 쓰냐, 전원을 쓰지 않냐의 문제잖아. 근데 여기서는 수동 태그라 그랬으니까 전원 공급 장치는 필요하지 않죠. 정답은 이 번. 삼 번 데이터를 처리하는 호스트 컴퓨터 있어야 되고 판독 기능하는 리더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십일 번 알에프아이디 리더는 크게 제어부와 아날로그 알에프부로 나눌 수 있다. 예, 통신 제어지? 제어는 아날로그 알에프는 송신하는 거죠. 자, 아날로그 알에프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일 번 태그를 활성화하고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고주파 전력을 생성한다. 고주파 전력을 생성한다. 맞죠? 이 번 태그로 전송할 데이터의 변조, 변조, 변조. 맞죠? 삼 번 태그와 통신, 이거는 컨트롤 부분에서 하는 거예요. 정답은 삼 번. 태그의 수신 신호를 복조한다. 그렇지? 알에프가 뭐 하는 거야? 변복조해서 무선으로 날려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 답은 삼 번. <clears throat> 십이 번 다음은 모바일 인터넷에 사용되는 기술의 특징을 설명한 것이다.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일 번 핀테크, 이 번 크라우드 펀딩, 삼 번 금융관리, 사 번 주문자 상표 부착. 자, 뭐에 대한 설명? 박스 안에 있는 거 볼까? 금융을 또 뜻하는 financial과 기술을 뜻하는 테크놀로지 합성어다. 그럼 앞에서 P I F I N 따고 뒤에서 T E C H 따면 답은 핀테크지? 정답은 보자마자 일 번이네. 어, 그 다음에는 모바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빅데이터 등의 첨단 기술을 활용해 기존 금융기법과 차별화된 새로운 형태의 금융기술이다. 맞죠? 소비자 접근성이 높은 인터넷 모바일 기반 플랫폼. 맞겠죠? 답은 음, 핀테크지? 이게 이제 사 차 어, 산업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 차 산업, 음? 음, 이거는 기존 산업의 아이씨티가 아이씨티 기술이 융합된 게 뭐다? 이게 바로, 어, 사 차 산업 기술이야. 그러니까 금융에 이게 붙으면 핀테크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뭐 전력망에 이게 붙으면은 smart grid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음. 십삼 번 무선통신에서 백색 잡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백색 음, 화이트 노이즈가 뭐냐 그러면은 이 주파수 축상에서 이렇게 돼. 이게 뭘까요? 이게 음, 자, 여러분들이 요 단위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게 뭘까요? 예, 잘 봐봐. 빨주노초 파남보가 주파수를 얘기하면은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되는 거야. 뭐라고? 빨주노초 파남보. 자, 그게 균일하게 돼 있지? 자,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합성이 되면 뭐가 돼? 화이트가 되지. 그래서 이름이 화이트 노이즈, 백색 잡음이라 그러는 거야. 자, 열 잡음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쓰니까 어, 일 번은 맞네요. 이 번 백색 잡음은 신호에 더해지는 형태다. 그렇지? 이 신호에 잡음이 더해지는 형태야. 그래서 이거를 음, 어, 가산성 잡음이다. 이렇게 돼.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요거를 화이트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발생 시간 측에서 보면은 막 이런 식의 이런 부분 있지? 요거를 이제, 음, 요런, 이게 뭐야? 응? 얘가 T확률, 얘가 T확률, 얘가 T확률을 다 정규 분포해 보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거를 Gaussian noise다. 응? 그래서 요거를 이제 노이즈는 하나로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A, W, 지엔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야. 되겠죠? 삼 번 주파수 전 대역에서 전력 스펙트럼 밀도가 거의 일정하다. 일정하죠? 사 번 레일리 분, 이게 레일리 분포가 아니지? 이게 무슨 분포야? 정규 분포, Gaussian 분포. 정답. 음, 사 번이 잘못됐다 하는 거를, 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